조커를 사용해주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조커 대 러플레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반대로 되어 있지만 이제 그 조커가 아센 선수, 그리고 Nokcha 선수는 러플레가 되겠고요. 어드밴티지 가, 어, 이거 뭐죠? 너 뭔가 긴장했나요? Nokcha 선수 이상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썬더로 긁어주고 있습니다. 썬더 <laughs> 굉장히 좋은 투사체거든요, 저거. 하지만 역시 조커의 원터치 화력 준수하게 때려주고 있고요. 그 로빈의 화력은 그 피케이 아니 피, <laughs> 기가파이어를 맞추지 않는 이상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 공중 뒤로 빠르게 스톡 따라가 줍니다. 아 teabagging 한번 해주는 여유 보여주고 있는 Nokcha 선수. 아 가드해도 잡히게 되죠. 아크파이어. 어휴, 메, meteor 조심해야죠. 안쪽 디아이를 읽은 Sia 선수. 하지만 들어가지 않고요. 아 meteor까지 때려주면서 여유롭게 앞서 나가는 아센 선수의 모습입니다. 아 상쇄 미쳤죠. 아 역시 잡히지 않습니다. 기가파이어는 통하지 않아요. 이속이 너무 빠릅니다. 공중 뒤 잘 때려주고요. 아래 스매시 바뀌지 않고, 아하 공중 뒤가 잘 바뀌어주면서 일단 스톡은 따라가주는 Nokcha 선수. 러플레 이제 폭발력이라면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. 기가파이어 아까처럼 막 세대 맞추고 그러면요. 지금 딱 맞추면 좋거든요. <laughs> 지금 딱 맞추면은 킬내기 좋은 퍼센트인데, 어? 왼 오른쪽으로 <laughs> 써주는 모습. 아 저겁니다. 저 지라이야 이름이 뭐죠 저거? 그 아르필살기가 맞추면은 퍼센트를 쭉쭉 아주 크게 회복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회복해주거든요. 데미지는 또 나쁘지, 데미지도 굉장히 높고 그렇기 때문에 저걸 잘 써준다면 아직 역전의 기회는 있습니다. 이런 데서 아, 안 써주네요. 자주 쓸 수 있는 기술은 아니지만 이제 버리죠. 아 이거 칼 가져갑니다. 아 그렇죠, 이거죠. 회복해주는 모습. 아크파이어 맞죠? 하지만 썬더소드가 없었기 때문에 큰 딜캐는 없, 아니, 큰 이득은 없었고요. 공중 뒤, 공중 중립. 아 기가파이어 맞추려다가 더 아픈 거 막 계속 맞고 있거든요. 공중 중립.
뒤던, 어? 저렇게 세다고? 위로 죽을 뻔했어요 지금. 아, 반역가드도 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센 선수. 역시 조커를 굉장히, 예, 노련하게 사용하는 선수죠. 아, 뒤던? 안 죽죠. 예. 좌우로 가장 넓은 맵이기 때문에 어 이거 자살을 하게 되면서 아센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게 됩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아마 캐릭터는 그대로 갈 것으로 보이거든요. Nokcha 선수는 하드코어 러플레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캐릭터는 쓰지 않고 그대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, 아마. 아, 근데 캐릭터가 바뀌었습니다. 로빈이 아니라, 아니 로빈이란다. 그 조커가 아니라 이제 호카리를 쓰는 모습을 보여주는 아센 선수고요. 아, 색깔도 헷갈리는 걸로 해왔어요. 음. 어, 이거? 어, 일단 돌아가는 데는 성공했고요. 상당히 위험했습니다. 근데 자칫하면 못 돌아갈 각도. 역시 기동력을 경계를 해가지고 공중기를 더 많이 뿌려주는 모습이고요. 대시 공격. Meteor 조심해야죠. 러플레가 좀 애매한 속도로 올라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런 거 meteor 그냥 꽁으로 당해줄 수 있습니다. 아래 tilt up air, 아래 tilt up air. 아, 기동력 느린 거 그냥 쫓아가서 아래 tilt로 긁어버립니다.
아, 맥을 못 추고 있는 Nokcha 선수. 아, 점프하는 거 노려봤어요. 아, 풋스톨은 안 들어갔고요. 근데 풋스톨을, 예, 저게 잘 들어가기는 어려운데 실패해도 리스크라던가 손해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해, 하, 노려보는 게 이득입니다. 와, 잘 때려주는 아센 선수 이십이 퍼센트. 아, 본인은 아직 육십 퍼센트도 안 입었거든요. 데미지를. 여유롭습니다. 같은 퍼센트 만들어주고요. 버터넷. 어, 이거 왜 해? Nokcha 선수가 굉장히 긴장한 것처럼 보이거든요. 행동이 없어요. 네. 오프스테이지 공중 앞 맞춰주면서 빠르게 킬 내주는 아센 선수. 아, 이거 죽었나요? 아, 앞스매시로 잘 잡아주면서 한 스톡은 따라가주는 Nokcha 선수. 어, 저기서 아마 절벽 아래로 내려가는 게 잘 안 된 것 같아요. 전 아까 대화를 해봤을 때 굉장히 오랜만에 그 난투를 한다고 했는데 <laughs> 그 효과가 나는 게 아닌가. 지금 공중 회피도 굉장히 위험하겠죠. Up tilt. 어, 압도적인 경기력 보여주고 있는 아센 선수. 이게 한국 일 위다. 역시 복귀력 하나는 쩔어주는. 네요. 아래 스매시로 그냥 찍어버립니다. 위 스매시로 그냥 올려버립니다. 위 스매시로 <laughs> 킬을 내고 싶은 Nokcha 선수. 아, 그냥 달려가 버리고요. 아, 이거 죽나요? 디아이 잘하면은, 아, 아쉽게도 킬이 나면서 아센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. top 팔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